나는 못해. 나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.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 저글링을 성공하는 기회를 갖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복습 시간을 자세하게 좀 보시고 다시 한번 잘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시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글링을 잘하려면 첫 번째, 공의 선택이 중요합니다. 지금 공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첫 번째 공은 탁구공이고, 두 번째 공은 두 개는 제가 구입한 공이고, 하나는 제가 쌀을 담아서 만든 공이에요. 여러분들한테 소개했던 나만의 저글링 공 만들기처럼 똑같이 쌀과 비닐과 그 다음에 풍선을 이용한 공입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이 공은 작년에 제가 수업 시간에 만들어서 활용했던 건데요. 안에 콩주머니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. 크기 보시면 탁구공과 크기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. 저글링은 너무 작으면, 저는 작아서 좋을 줄 알았거든요. 좋을 줄 알았는데 여학생들 손이 작으니까 이게 좋을 줄 알았는데 던질 때 잘 오히려 더 보이지가 않아요. 잘 보이지가 않아서 잘 놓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하니까 이게 되는데 처음에 초보 때는 크기가 이렇게 작으면 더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두 번째, 이렇게 너무 가벼운 공. 너무 가벼운 공은 던질 때 높이나 리듬이 일정치가 않아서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런 테니스공, 탁구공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면 높이가 일정치 않고, 그 다음 두 번째 안 좋은 점이, 단점이 얘는 떨어지면 자꾸 이렇게 굴러가 버려요. 그래서 주스러 다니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만든 공 조금 적당한 크기에, 약간 커도 상관은 없어요. 적당한 크기에, 그 다음에 적당한 무게감이 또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찰싹찰싹 달라붙는 이런 맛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무게감이 있는 공을 만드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만약에 공을 만들지 않으셨다면 다시 또 공을 만드시고, 또 이렇게 조금 너무 작게 만들거나 너무 크게 만드셨다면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어요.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을 하시더라도 본인 공을 가지고 와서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. 우리가 코로나가 언제 끝날 줄 모르겠지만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우선은 체육 수업은 공통으로 사용하는 교구는 당분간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학교 용품보다는 개인이 만든 저글링 공을 가지고 와서 연습을 하고 또 연습 시간에 안 된 부분은 집에 가서 연습을 하거나 교실에서 틈나는 대로 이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본인 개인의 저글링 공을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글링을 할 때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공의 높이입니다. 높이가 너무 이렇게 낮게 던지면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자꾸 떨어뜨릴 수도 있고 이게 잡느라 정신이 없거든요. 잡느라고. 그러니까 약간 높이, 내 이마에서 약간 위쪽으로 던져주는 게 중요해요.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, 약간 여유 있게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이렇게 약간 높이 던져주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리듬. 하나 둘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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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리듬이 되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일자로 직선으로 던지는 거는 어느 정도 될 텐데 이제 대각선부터가 조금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공 두 개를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, 이 연습을 적당한 높이에 리듬감 있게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, 이 연습을 충분하게 해주셔야 돼요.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, 반대 손으로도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, 이 연습을 충분하게 해주셔야 해요. 다음은 이제 어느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해가지고 왔으면 좋겠냐면요. 하나 둘 셋 잡기 여기까지, 다시 하나 둘 셋. 이 손에 있던 공이 이쪽으로 옮겨가고 이쪽에 있던 손이 이쪽으로 옮겨가는 여기까지는 됐으면 좋겠어요. 하나 둘 셋. 자, 던지는 순서가 1번, 2번, 3번이잖아요. 1, 2, 3 던져서 반대 손을 잡는 거. 여기까지는 되셔야 되는데 이거는 정말 수많은 연습이 필요해요. 리듬과 박자와 공의 높이, 리듬, 박자, 공의 높이, 이게 잘 되어야 되는데 연습, 연습, 연습만이 여러분들이 늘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받고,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받고, 자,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받고, 순서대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이게 돼야 되는데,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부터 계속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되지 않으면 공이 절대 잡히지가 않거든요. 하나 둘 셋. 자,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글링은 가지고 흥미는 있지만 성공률이 굉장히 낮은 종목이에요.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, 둘, 셋 이게 될 때까지 하나, 둘, 셋 계속 던집니다. 계속 던져서 잡기보다는 던지고 그 다음 게 잡아야 돼요. 던지고 던져서 잡잖아요. 똑같이 던지고 던지고 잡는 거예요. 던지고 던지고 잡고 잡고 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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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, 자, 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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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이렇게 계속 일단 던진 다음에 반대의 공이 날라오면 자연스럽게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정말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지금 저글링 수업을 한 지 3주 정도 지났으니까 실은 지금 대부분 되셔야 되는데 안 되시는 분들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던지고 던지고 계속 지속적으로 이걸 해보셔야 해요. 안 되더라도 될 때까지 해보는 우리가 그런 끈기, 그 다음에 목표의식을 가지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나의 올해 놓치고 싶지 않은 목표다 생각하고 꾸준히 한 다음 과제를 5월 26일까지 올려주셔야 합니다. 화이팅!